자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그림을 그려볼 거예요. 그림 그릴 때 필요한 건 휴대폰하고 볼펜이에요. 볼펜이라기보단 터치펜이죠. 잠시만요. 너무 어두운데 불 좀 켤게요. 아이고. 잘 보이시죠? 뭔가 이렇게. 요즘에 영상 너무 안 올린 것 같다고요? 계속 구독자가 안 올린다고요? 에이, 설마요. 네, 맞습니다. 구독자가 한 명밖에 없더라고요. 이 폰으로는 적어도 제가, 잠시만요. 이 폰으로도 제가 유튜브를 운영하거든요. 저긴 여기 달콤초코인데 여기 6명인데 한 명밖에 없어요. 6명도 적은 거긴 한데 저한테 많은 겁니다. 랄랄랄라. 자, 그림 그려볼게요. 이 터치펜으로 뭐든 할 수 있습니다. 오늘 그림 그리기 말고도 많은 게임을 해볼 거예요. 딴딴 따라라란 딴 따라라란 딴. 아, 뭐 잠깐만. 블록월드 네, 게임 참가할게요. 넵. 꾸익. 한번 가서 볼게요. 이거 무슨 게임인지. 자, 이거 말고 그림을 그립시다. 아니다. 오늘 마인크래프트 한번 해볼게요. 마인크래프트, 마인크래프트. 저 얼공했었나요? 아, 얼공했었다, 했었다. 이거는 펜으로 할게요. 펜. 여기 제가 만든 집이 많아요.
아, 그리고 새로운 아이예요. 미나야. 미나. 미나야. 미나. 미나 예쁘죠? 예뻐요, 예뻐. 미나는 누워있을 거고요. 몸이 조금 좋아서. 몸 좋은데 왜? 저는 활공 연습을 할 거예요. 근데 여기 참 이상한 점이 여기 제가 직접 만든 집입니다. 그쵸? 앵무새도 귀여워요. 앵무새 두 마리. 그리고 이 스킨은 제가 직접 만든 거고요. 보기만 하셔도 알겠다. 여기 이거 제가 만든 봉봉자. 한 마리 날아간 것 같은데 아니죠? 자. 네. 동물 사냥 해볼게요. 활로. 활로 동물 사냥 가능할지. 어딨죠? 아, 없어졌. 저기가 우리 집입니다. 아, 저쪽도 물론 우리 집이고요. 잠시만요. 배. 잠시만. 저 배 타고 싶은데. 여기. 해볼게요. 제 배 타가지고. 야, 올라와, 얘들아. 얘들아, 올라와. 자, 너도. 일로 오지 못해. 간다. 호이. 호호호호. 됐다, 됐다, 됐다. 야, 그리고. 누가 내 거. 부탁드릴게요.
이렇게. 양문이 내렸나요? 없어진 것 같아요. 약간. 여기도 제가 만든 집입니다. 자, 여기는 너무 좁아서 활 쏘는 대로 정했습니다. 정중앙으로 맞출게요. 자, 문단속은 잘해야 돼요. 자, 적을게요. 못 될까? 못 될래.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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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, 얘들아, 얘 일로 와, 일로 와. 방도 좀 더 꾸며야 될 것 같은데. 아우, 힘들어. 인형 있나요? 이런데. 잠시만요. 아, 덥다. 자, 여기다가. 없는데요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그래, 버그 걸렸어. 버그 걸렸어요. 자, 다시. 다시! 이제 밤이니까 자야겠죠? 한밤 자고 일어날게요. 자, 잘게요. 벌써 아침인가? 자, 마크에서 벌써 아침입니다. 자, 두 마리 다 제가 데리고 있습니다. 이제 사냥을 해볼게요. 사냥해서 먹을 걸 구해야죠. 일로와, 냥아. 냥한테는 정말 미안하지만. 냥아! 어?
들어간다는데?
들어오게 하지마.
왜?
영상 찍고 있단 말이야. 자, 죄송합니다.
돼지구이다, 돼지구이. 돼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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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지. 돼지. 이. 배 타고 저쪽으로 가볼게요. 아, 너무 멀어. 에이, 여길 탈게요.